그러니까 떨어지는 꼴을 <laughs> 할 수 있어.
도움, 도움 닫기가 필요해서 잠깐만.
Nice to be out of that shithole finally.
오.
I was starting to think the boss was all talk.
있어, 있어, 있어.
I'd watch your mouth.
오!
Sorry.
헉! 대단하다. 정, 정말 실제로 저럴 수 있을까?
아, 실제로 저러기에는 진짜
저기 있다.
뭐 이 자식이.
That's it. We're clear.
됐다. 이제 안전해.
Probably alerted the others. Can't be helped. Come on.
너, 너 하면서 되게. <laughs>
몰입이 많이 되나 봐요.
어, 이게 되게 재밌네. 어, 이 자식이라, 이 자식. 이건 백발?
아, 나도 올라왔어.
아무거나 하자. 아, 그래?
어.
어떡할래 이제? 어, 어디가? 왜, 왜? 어, 왜? 아, 글로 가는 거야?
어, 제가 가르쳐주네.
어,
<laughs>
진짜 이게 에너지가 되게 많이 소모되는 운동, 운동이거든요.
어.
총알이 없다. 교, 총알 교체.
어떡해. 빨리 올라가서 죽여.
아, 자, 자, 자.
작은 총 말고 큰 총.
매달리는 것도 너무 힘들어.
아니, 그 총을 어떻게 교체가 안 돼요.
일단 올라가시죠.
정말 난감하겠다.
너 올라가면 진짜, 야, 야, 아!
밀어, 밀어. 어.
I'm coming for you.
아민 꺼민 뽀요, 꺼민 뽀요는 어, 뭐 꺼민 뽀요.
아, 어, 저, <laughs>
절벽에선 큰 총을 못 쏴요. 두 손 써야 되니까. 한 손. 예.
아, 예쁘다.
아, 뭐, 저 꽁인가?
새다. 예쁜 새다.
삐삐삐 쭈끼 엘 쓰리
예쁜 여자다.
What is it? A shrine?
사당인가?
Don't think so. Don't see any deities hanging.
이번 역은 사당.
<laughs> 어, 어.
어,
아, 저기, 저 나무에.
고고싱!
Follow me.
또, 또, 또.
어, 오, 와,
오, 어. 어.
와, 와,
어. 음.
으아!
Yeah.
오.
오,
I see them, but they don't see us.
들키진 않은 것 같아.
누구 있나 봐.
Amazing.
누구 있어.
엘 투를 누른 상태로.
누가 침입한 것 같은데? 이쪽으로 와봐. 많다, 많다.
Oh.
어. 어, 조심해, 쟤.
어, 잠깐만. 어, 잠깐만, 잠깐만.
너를 겨누고 있어.
잠깐만, 아니야, 숨을 데가, 숨을 데가 없는 이유냐.
안 돼.
아이가, 잠깐만. 어, 어,
알겠다.
야, 너, 아유, 진짜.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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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어, 피해, 피해, 피해.
아니, 안 돼!
안 돼! 어떡해!
아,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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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도망가.
구멍 터졌어, 구멍!
저, 저, 아,
아.
야, 어렵겠다.
수류탄을 어떻게 던지는 거였더라, 이걸?
아무도 안 죽었어.
한 명, 한 명도 못 죽였어. 아무도 안 죽겠는데? <laughs> 어우. 어.
알아서 와주시네요, 다들.
Bye, bye, bye.
아, 안 돼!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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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어떡해, 어떡해! 어딜 잡는 거야?
<laughs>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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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죽어, 죽어!
야, 야, 야!
오른쪽으로 돌아서 가자.
잠깐만. 긴장되니까 잠깐만.
신중하게 하면은 할 수 있어.
Oh, no.
오, 아, 야, 야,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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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한 명. 어, 저기 저 위에 있다, 쟤. 쟤.
오, 오.
너 죽였어? 저격수 죽였지.
죽인 것 같아요. 됐어. 이 지역은 안전해.
Yes, it is.
<laughs> 어서 가자.
<laughs>
임재는 세 번 만에 죽인다.
야.
대단한 발전이야.
슉! 아유, 잠깐만!
<laughs> 내가 그 말 함과 동시에 너 일부러 그랬니?
Must be a way to open that gate.
저 문을 발, 문을 열 방법이 있을 거야.
아이, 돌리나 보다.
Some kind of mechanism.
뭐야? 어떻게 해 이거?
Here we go.
그럼 간다.
아, 누르세요, 연타.
아,
오, 완벽해.
잘하고 있어, 클로에.
That should do it.
이걸로 됐을 거야.
이쪽으로 와.
오케이. 흥!
Made it! Oh, shit!
오, 쉣!
Whoa! Well, you made it across at least. Damn it. See another way over here?
다른
너만 건너고 끝이니?
Sit tight. Or stand.
다른 길이 더 보이는지 보고 와.
Stand tight. Call.
아예 내려오세요?
저거를 타고.
아,
아이고, 잠깐만! 어, 아, 저, 아유, 미안하다, 야. 아유, 야, 그런 의도는 없었어. 어휴.
는 아닌 것 같긴 한데, 아니면은,
올라가도 딱히 방법이.
어? 저기
아,
어?
매달려 있어요.
저기 저게 있다.
절로 가서 그럼 이렇게 해가지고 이렇게 올라가면 되겠네요.
예, 예.
응, 응.
바로 놓지 마세요.
클로에 미안해. 빨리 와. 안 돼.
어, 아, 아,
클로에, 나한텐 네가 소중해. 빨리 와.
아 그래? 내가 필요한 건 아니고?
네가 필요하지.
아 그래, 그럴 줄 알았어.
네가 죽으면은 이 게임도 끝나죠. <laughs> 여기 손 그게 있네.
실례합니다.
괜찮아?
Fine.
난 괜찮아. I'm fine, thank you.
엔지요?
대사가 나오는 거 보니 이 길이 맞는 것 같다.
그런 것 같아. 좋아, 이쪽 길은 아닌 것 같네.
뭐
어떡해.
어떻게 하라고?
열심히 왔는데 아니라고? 아, 저기.
아, 여기에. 아이고,
잡아.
Oh, there you are.
그렇지.
Having fun.
아, 잘하고 있어. 조금만 힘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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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가 다 그냥,
클라이밍 세계 챔피언 해도 되겠다.
아,
Nearly there.
그 정도, 그 정도 되는 것 같아.
그래.
짜, 짜, 아,
Impressive.
아,
해냈다.
Thanks.
정말 감동적이다.
고마워, 가자.
음. 뭐야?
Well, looky here.
푸득푸득푸득푸득.
여기 좀 봐.
What are you willing to bet?
<gasps>
이거에, 이거 뭐 하는 거에 걸.
Told you it's some kind of key.
Gold star for you.
일종의 열쇠라고 할까?
Now let's see what it does.
어,
오,
What is it? Ancient Hoysala jigsaw puzzle?
뭐지?
퍼즐이야 또?
직소 퍼즐. 맞춰 봐야겠다. 응.
Mm.
뭐 당근 할배?
안녕하신가? 하하하하하, 환영한다.
Now I guess we turn this crank and see what happens next.
<laughs>
당, 당근 왕검인데?
아니, 어떻게 이렇게 나오자마자
You know that treasure hunting is mostly due to the rest of us, right?
아, 나오자마자 목소리.
Not as good enough.
<laughs>
안녕하십니까?
Difference is when I pull the pin on grenade, I know what's going to happen next.
My way's much more fun.
내 직업이 훨씬 더 재밌겠네.
성우 재밌네.
성우, 성우가 참 재밌어요. 재밌네.
성우라는 직업은 정말 대단한 것 같아.
정말 재밌는 직업입니다.
얼굴이 나오자마자 <laughs> 할아버지 목소리를.
Did you hear that?
어, 들었어, 들었어?
You feel that?
Mm.
느껴져?
느껴져, 느껴져? <laughs>
Whoa.
안녕하십니까?
오,
아, 뭐야.
콸콸콸.
Fraser,
Oh.
뭐?
look at that.
저거 좀 봐.
뭔데?
음?
어, 세상에나.
Holy hell. There's a massive relief carved into the side of that mountain.
저 산맥에 거대한 부조가 새겨져 있어. 하, 이뻐.
And you were worried we were
저 크랭크를 돌려서 우리가 죽을 걸, 죽을 걸 걱정하셨다 이거지?
die.
Guess it's good I've got an archaeologist daughter with
고고학자의 딸이 함께라서 다행이네.
그래, 다행이야.
It must have been fun growing up, eh?
어릴 때도 즐거운 일이 많았겠어? 안 그래?
It had its moments.
즐거울 때였지.
I learnt a lot.
많은 걸 배웠었어.
Hoysala Empire was kind of his thing.
호이살라 제국은 아버지의 전부였지. 하, 비록 조사에만 시간을 너무 쏟으셨지만
Took up a lot of his time, though.
<laughs> 아까 그거 생각나서 너무 웃겨.
내가 만약 보물을 발굴하면 한몫 단단히 챙길
표정이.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신가.
거야. <laughs>
Oh, sure. I don't take big risks, I?
아, 나 진짜.
I imagine so.
그런 것 같았어.
Like running an army, huh?
난 대사에 집중할 거야.
Second nature. My father's company. He retired, I took over.
Family business.
<laughs> 가족 사업이로군.
아, 들어보고 싶다. 이따, 이따 다시 들어보죠.
<laughs>
이십칠 분이었습니다.
What you should know.
그런데 있잖아.
응?
Reggie and those Drake brothers are close.
너랑 드레이크 형제가 가깝다고 하던데.
걔네들은 누구야? 음,
Yeah.
그래. 하지만 그건 나중에 다시 얘기하자고.
Conversation for another time.
So, where to next?
자,
자, 다음은 또 뭐지?
There's the fort above the waterfalls with the trident.
삼지창이 가리키는 폭포 위에 요새가 있지. 그리고 도끼가 있는 산맥에 요새도 있고.
And there's the fort in the mountains sporting the axe. Suppose I should have asked about the Drakes
왜요?
아, 생각할수록 웃겨.
before I took the job. Not much to tell.
별로 말할 것도 없어. 네이트는 잘 알지만 샘은 그 정도는 아니야.
안녕하십니까? 여기 아까 거기잖아요. 어,
음.
Ah,
내려갈 데가 있네요, 이제.
어, 차를 찾아야 되죠?
this is open now.
어, 뭐가 열렸다는데?
뭐?
여기?
아,
아.
오.
지금 근데 어디로 가야 되지?
아, 이거 아니지. 이거 아니야.
어.
저기 이거 아니야. 이거 아니야. 아니 이거 아, 이거 아니.
<laughs>
아니 내 타려고 타려고 한 거야. 타려고. 아니 저기 세몰터 계속 누르고 있어요.
세모, 세모 한번 더 눌러보세요. X 눌러보세요.
X. <laughs>
아, 저기 뭐가
어.
어, 빛이야. 아, 쟤.
들어왔다.
오, 세상에.
왜
코끼리 뱃속으로 들어왔다. 아, 저 위에 있겠다.
코끼리가 이렇게 컸나?
어, 찾았어.
와.
아,
Another Hoysala token for my collection.
호이살라 조화가 또 컬렉션에 추가되네.
<laughs> 너 추가됐네, 예.
<laughs> 자, 점프!
있는 것 같은데.
핫! 오케이, 나이스! 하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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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자! 어! 아! 어휴, 좋았어. 어, 어? 가스 어디 갔니?
쏘세요.
준비하시고. 쏘세요.
아니.
<laughs>
음? 아.
신분증이 있으니까
아.
아, 수류탄이 있네.
음.
친절하군요.
트로피를 획득했습니다. 절도.
절도.
투척! 확인! 둘, 셋, 꽝! 나이스!
아, 아저씨들.
어? 아하,
오.
Pop in my
획득!
야,
pocket, little token.
귀여운 주아야, 내 주머니에 어서 오렴.
이건 뭐야? 새다, 새. 새. 새다. 아, 아니야. 아, 왜 가글가글한 게 안 되지? 아, 지금 안 된다.
오, 전망 좋아.
된다, 된다. 된다.
됐다, 됐다.
<laughs>
이게 약간 침을 목구멍에 물고 해야 되거든.
아.